2020년 5월 31일, 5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아침 5시 50분입니다. 오늘 많이 일찍 서두른 편이죠. 실은 어제 원래 이제 봉은사 일 때문에 가야 되는 일이 있어서 어제 영상 편지를 못 찍을 거다 그랬는데 또 시간이 나서 어제 촬영을 했습니다. 근데 한번 하고 나서 보니까 카메라 스위치를 누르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다시 또 찍었는데 이번에는 웬일로 카메라를 컴퓨터에 연결해서 작업을 하는데 카메라가 갑자기 먹통이 돼가지고 꼼짝도 안 하고 켜는 것도 안 되고 끄는 것도 안 되고, 그래서 일이 안 풀릴 땐 이렇게 치워놓는 게 낫다 그러고서 하루 종일 서울 일 보고 들어와서 저녁에 족욕하고 보니까 그때 이제 정상으로 카메라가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충전을 해가지고 오늘 저 카메라가 이상이 안 생겼는지 한번 또 시험을 해보고 있습니다. 혹시 몰라서 오늘은 컴퓨터와 동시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젠 그제 밤에 묘하게 잠을 설치기 시작해서 한 두세 시간 간신히 자고 일어나서 그것도 또 이상한 꿈도 꾸고 새벽에 잠시 잠든 사이에 피곤하게, 제가 피곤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별로 많지 않은데 어제는 오후에 많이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봉은사에 있는데 점심 사준다고 찾아온 덕산거사하고 점심 먹고 봉은사 잠시 좀 돌아보고 이러고 한 3시 반쯤 헤어졌습니다. 예전 같으면 저녁 때까지 같이 조계사도 가보고 뭐 이럴 텐데 피곤해서 아유 내 오늘은 피곤해서 안 되겠다고 이러고 들어왔습니다. 일들은 곳곳에서 지금도 벌어지고 있죠. 특히 오늘 아침에 그 짧은 시간에 들어온 제가 본 뉴스들이 그 미국 미네소타주에서 백인 경찰관들 4명이 흑인을 뭐라고 표현하기 어렵게 하여튼 땅바닥에 그래서 목을 무릎으로 조여가지고 결국 죽음에 이르게 한 사건이 일파만파로 퍼져서 처음엔 그냥 항의 시위였던 것이 지금은 거의 폭동 수준까지 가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상가가 곳곳에 불에 타고 경찰은 최루탄 쏴대고 이런 뉴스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달라이라마, 제14대 달라이라마 텐진가초도 이거는 인종주의의 문제다 하고 또 어제 그래서 일가를 하셨더라고요. 또 저는 또 가까운 편하게 지내는 분이 미네소타 대학에 계셔서 어제 아침인가요? 제가 메시지를 보내봤습니다. 괜찮으냐 그랬더니 다행히 그 선생님 댁은 지금 이 시위나 폭동이 벌어지고 있는 곳하고는 차로 한 15분 거리인데, 그리고 주택가라 아직은 괜찮다. 근데 외출이 어렵고 그래서 이런 문제가 심각하다고 그러고 있습니다. 뭐 어제도 모 씨를 둘러싼 논란 계속되는 것 같은데 저는 이제 관심을 끄기로 했습니다. 예. 실은 어제 부처님 오신 날 봉축금 문제가 아니었고 또 많이 피곤하지 않았으면 존경하는 홍윤식 교수님 돌아가신 빈소에를 다녀와야 되는데 도저히 그럴 수가 없어서 마침 오늘 제가 서울 어느 절에 꼭 다른 일 때문에 가야 될 일이 있었는데 마침 그곳으로 아마 원지동에서 다비에서 글로다가 위패를 모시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 시간대쯤 맞춰 가서 거기서 만원제에 잠깐 인사드리고 사모님께도 인사드리고 그러려고 합니다. 한편으로는 다행이죠. 그렇게라도 가서 마지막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자, 일단 그렇고, 어제 얘기를 했었던 것지만 다시 또 순자 불구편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행불귀구난, 설불귀구찰, 명불귀구전. 다른 글자는 이 구자가 한자 사전을 찾아보면 한때, 진실로, 구차하게도, 이 구차하게도라는 하다는 뜻으로 많이 쓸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뭐 진실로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행, 이게 행동입니다. 행동에, 행위에 있어서는 불귀구난, 설사 어려운 일을 했을지라도 불귀, 그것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 자랑하지 않는다. 어려운 일을 했다고 해서 자랑하지 않고, 설불귀 구찰, 서른 논설 말하고 이러는 거죠. 글도 되는 겁니다. 글과 말은 구찰, 설사 아주 꼼꼼하게 살펴서 잘 썼다고 해도 그걸 자랑하지 않으며, 명불귀구전, 명성, 명예 이런 겁니다. 이게 설사 잘 전해진다고 해도 살아있는 시절에 이렇게 널리 누구 하면 이병두 하면 널리 퍼지고 이러더라도 그걸 가지고 귀하게 여기고 자랑하지 않는다. 그래서 모로하시 데쓰지는 군자는 보통 사람이 하기 힘든 어려운 일을 실행했어도 결코 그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거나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 또한 보통 사람이 말하지 못하는 뛰어난 논설을 하더라도 역시 자랑하거나 존귀하다고 생각하지 않으며 억지로 명성을 남겨 후세에 전해지는 것도 귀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평범하지만 올바르고 일관된 마음가짐이야말로 중요한 것이다. 그랬어요. 제가 2015년 7월 29일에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큰일을 하고서도 자랑하지 않고 명논설을 쓰고서도 으쓱대지 않으며 이름을 드날렸다고 해서 거들먹대지 않으면 그가 정치인이든 학자든 언론인이든 아니면 스포츠 스타이든 그는 군자이고 신사숙녀일 것이다. 수백 명 수천 명이 죽어갈 때에는 뒤로 빠져 있다가 어떤 문제가 해결되는 순간에는 TV 카메라 앞에 나타나 종식 선언을 하는 뻔뻔스런 얼굴들이 넘쳐나는데, 이러면서도 이들은 온갖 홍보수단을 동원해서 자신들을 군자로 알아달라고 떼를 쓴다. 그 떼가 국민들에게 먹혀들지 않으면 섭섭해하고 홍보 담당자들을 닥달한다. 아무리 애써도 까마귀는 까마귀이고 백로는 백로인 것을 쯔쯔쯔 이랬습니다. 그때가 좀 편하게 이렇게 쯔쯔쯔 소리도 잘하고 세상 훈계하는 척도 하고 그랬을 적입니다. 근데 마침 이 글 쓰고 한 2년, 1년 반쯤인가에 이란 여행을 갔다 온 비행기 안에서 본 영화 중에 터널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터널이 붕괴돼서 그 안에 갇힌 하정우가 주인공이던데, 그 뭐 폭파해버리자 이러다가 결국은 참 현장에 한 사람에서 구해내고 났더니 그 장관으로 나오는 그 여자 배우가 TV 카메라 앞에서 자기가 다 한 것 같이 이러고 있어서 그 장면이 얼핏 이렇게 나중에 이거보다 한참 위에 나온 얘기지만 그렇습니다. 많이 벌어지고 있죠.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들도 자기가 요만한 일 하고서 이만한 일 했다고 돈을 이만하게 걷어들이고, 그래서 뭐라 그러니까 뻔뻔스럽게 얼굴 들고, 응? 내가 이렇게 일을 했는데 뭘 그러냐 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그게 우리 보통 사람들이 사는 세상일런지도 모르겠습니다. 안 그러면 좋겠는데. 하여튼 세상이 한편으로는 그게 세상이려니 해야 마음이 편하고, 저놈 자식 뭐 그렇게 폼 잡아, 응? 요딴 요만큼 일하고서 저렇게 저래. 괜히 저만 힘듭니다. 그래도 또 가끔 한마디는 해줘야 됩니다. 그제 어제 뉴스는 고인이 된 김대중 대통령 둘째 아들과 셋째 아들, 실은 배는 어머니가 다르죠. 그 사이에서 유산 놓고 분쟁이 벌어져서 아마 소송까지 갈 것 같은 그런 뉴스를 보면서 아하, 아하, 왜 그럴까? 그래서 그 막내 아들은 참 어려서부터 아버지가 고통 겪었을 때 본인도 고통을 같이 겪었지만 고통을 이겨내는 방법은 체화시키지 못했구나 하는 생각이 요즘 이 형제간의 분쟁 문제 말고 다른 문제에 대해서 발언을 하는 거 봐도 아, 좀 익지가 않았구나 하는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돌아가신 아마 그 사람의 아버지 어머니에 대해서는 그 얼굴에 별로 좋은 역할을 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물론 뭐 본인도 또 이유가 있다고 하겠죠. 안타깝습니다. 권력과 돈이라고 하는 것이 늘 그래왔지만 동서고금의 역사에 늘 그래온 가운데서 안 그래야 훌륭하죠. 하여튼 오늘은 이렇게 해서 10분 정도에 한번 맞춰볼까 합니다.